자, 요번 시간에는 로그함수 그래프 악바리 수 일 삼 삼 다시 십육 번. 어, 요거는 수능 문제 출제된 기다. 이십일 년도에. 음, 이 문제는 이제 결과적으로, 어, 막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아주 작은 문제를 세 번 나누어서 한번 풀어봐라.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들, 그러니까 방정식을 푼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런 것들을 해봐라. 뭐 어려운 어떤 뭐 창의력 이런 게 필요 없고 기본 지식을 물어봤다. 주어진 상태로 그림을 그리라. 그래야 이야기가 쉬워진다. 어, 주어진 상태로 그림을 그리면은 요렇게 와이 투 그림 나오고 와이 원 그림 이렇게 나오고, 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y꼴로 일인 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하고, 그 다음에 y꼴로 마이너스 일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디씨라 이래 하고, 그 다음 질문이 주어졌다. 에이비를 일 대 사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렇게 외분하는 점. 외분 공식을 일단 알아야 되겠지, 그제? 외분 공식은 알아야 된다. 알았다 치고 일단 이야기를 계속해 보자. 우선 A와 B를 외분해라 하니까 A점의 좌표와 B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지. A점의 좌표는 와이 원에다가 와이 원, 와이 원에다가 미수가 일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진다. 와이 원에다가 y꼴로 일을 잡아 넣어주고 풀어주면 된다. 와이 원에다가 일을 잡아 넣어주고 풀어주면 x좌표가 A가 나온다. x좌표가 A. 와이 투에다가 일을 잡아 넣어주고 구하면 x좌표는 사 에이가 나온다. 요거는 사 에이. 그래서 좌표가 나온 상태에서 얘는 평행하니까 어, 평면 좌표가 아니고 수직 좌표로 해주면 되죠. 그죠? 일 대 사로 외분하는 점, 외분 공식 이렇게 일 마이너스 사에다가 한 배의 오른쪽, 그 다음에 네 배의 왼쪽 거, 이렇게 외분 공식 잡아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콤마 위에 제로가 떨어져 갖고 바로 요 점이 되어진다. 그죠? 제로. 그러면 제로 콤마 일이 나오죠. Y 값은 어차피 일이니까, 그죠? 제로 콤마 일이다. 오케이. 되어졌다. 그죠? 오케이. 니은하고 디귿은 이제 뒷면으로 가자. 문제가 너무 길어 나눠 있겠네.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직사각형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어야 된다? 직사각형이 되려면, 아, 직사각형이 되려면 요, 요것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요 D점에서는 Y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X값은 얼마 돼야 되노? A가 돼야 되지? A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지? 요 C도 마찬가지라 Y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X값은 사에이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사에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미지수 A를 찾기 위하여 요 니은이 A는 이분의 일이다 이랬는데 A가 얼마인가를 찾기 위하여 D점이, D점이 이 식을 와이 투 식을 만족한다 해갖고 D점을 갖다 잡아야 있는 기라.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였고 밑에는 사에이 잡아였고 이렇게 요 잡아연 이 방정식을 풀면은 사에이분의 일, 사에이분의 일이 얼마 돼? A가 되어 주어야 된다. 아까 우리 구했던 A가 되어 주어야 된다. 그럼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A는 사분의 일보다 대전제 조건 한번 봐봐. 사분의 일보다 큰 조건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어야 된다. T 이렇게 됐고, 디귿은 막 우리 흔히 아는 말로 틀리시니까 안 풀어도 되지만 우리는 공부해야 되니까 에이비가 씨디보다 작다면 이 전제 조건이거든. 그럼 에이비 오른쪽에서 왼쪽 빼야 되지. 씨디 오른쪽에서 왼쪽 빼야 되지. 그제? 뺀 이, 요, 요거를 계산해라 이 말이야. 요거 사에이분의 삼. 사에이분의 삼 이게 오른쪽에 사에이분의 삼이 삼에이보다 크다. 요건 삼에이지. 요거는 사에이분의 삼이고. 그러면 이거 뭐 풀어주면 이제 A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A는 어찌 되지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라는데 A는 대전제 조건 제일 첫 줄 제일 먼저 있는 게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리 되지, 그제? 그 답은 요놈이 답이 되어져야 되는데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그런데 답지는 어찌 돼 있노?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지, 그제? 이건 틀렸다. 이게 틀렸다. 여기 답인데 요, 요 모양을 해준다. A는 이분의 조건, 이 조건 안에서 이 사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붙여줘 갖고 요 놈이 답이 되어진다. 간단한 사항이다, 그제? 아, 자그마한 것들이지만은 필요해서 정리가 되어진 거다. 됐지?